네, 안녕하십니까. 성경은 내 이야기다의 김홍덕입니다. 오늘 어, 주기도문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번 열한 번째 시간에서는 하나님의 시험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이 과연 맞는 것인가 우리가 한번 살펴봤다면, 지금부터 뭐 한 세 시, 세 시간, 삼 회차, 사 회차 정도는 마귀의 시험에 대해서 어, 우리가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우선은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예수님께서 받으신 마귀의 시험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할 텐데, 그 전에 우리가 이제 그 세, 그 세 가지 시험에 대한 개요와 함께 어, 마귀의 시험이 음, 무엇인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어, 해보겠습니다. 앞서서 이제 하나님의 시험을 우리가 얘기할 때 사람들이 예, 살다가 어떤 어려운 일을 겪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시험하신다. 그리고 내가 이 시험을 이기고 나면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사람들의 그런 생각은 마치 하나님의 시험은 사람들이 육신으로 세상에서 잘 살 수 있는 잘 자격 검증하는 것처럼 사람들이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하나님의 시험은 그런 건 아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시험은 우리가 감당할 만한 것들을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주신다 이렇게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감당할 만한 수준을 다 안다는 것은 우리 정체성과 한계를 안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안다. 그래서 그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기 때문에 사람이 어떤 존재고 어떠한 것을 견딜 수 있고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라는 존재를 창조한 목적이 있는데, 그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한 목적을 사람이 감당하기에 사람은 충분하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본다고 했을 때 어, 하나님께서 감당할 만한 시험을 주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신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과정에서 우리가 저항하거나 우리가 그 뜻을 잘 몰라서 겪는 어떤 그 어려움, 그리고 또 어떤 부분들은 하나님의 어떤 그 뜻을 수행하다 보면 우리가 육신적으로 상당히 힘든 부분을 겪게 됩니다. 사도들이 순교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 이제 이렇게 하셨다는 것에서, 그렇지만 그건 우리가 다 감당할 만한 시험을 시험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제 똑같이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살아가는 어떤 그 어려움에 대해서 어, 이렇게 마귀의 시험과 하나님의 시험이 같은 개념을 갖고 있어요. 마, 마치 그 동전의 앞뒷면처럼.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 내가 시험을 겪고 있는데 이 시험을 견디면 어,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라는 견해에서는 이제 하나님께서 시험을 어, 주신다고 생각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똑같은 시험인데 내가 인생에서 뭔가 좀 어, 잘 됐으면 좋겠는데 그것에 여러 가지 장애를 겪으면 사람들이 이제 마귀가 또 시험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마치 욥기를 그대로 인용해서 마귀가 시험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걸 용인하시고 그걸 우리가 견뎌내면 하나님께서 거기에 따른 복을 주신다. 그리고 복이라는 것이 세상에서 좀 평안하고 안정되고 좋은 삶이다. 이렇게 이제 사람들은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게 결국은 모든 관점은, 모든 목적은 세상에서 우리 육신이 잘 사는 것에 초점이 좀 맞춰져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육신이나 외모가 사람이 형편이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어떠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의를 판단하시지 않는다고 분명히 그랬어요. 만약에 그런 식으로 판단한다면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서 전혀 의롭지 않아요. 어, 죄인이 돼서 십자가를 졌으니까. 그런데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마귀의 시험은 그런데, 그러면 정작 성경이 말하는 마귀의 시험은 무엇이냐 이렇게 했을 때 이 어, 성경이 무엇을 사탄이라고 하고 무엇을 마귀라고 하느냐를 가장 잘 보여주는 사건이 어떻게 보면 베드로를 보고 예수님께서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하신 그 장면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변화산에 오르, 오르시기 전이죠. 그때 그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물었을 때 뭐 사람들이 들은 선지자다 하고 뭐 죽었던 엘리야가 살아난 거다 그러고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때 베드로가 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러니까 막 예수님께서 되게 칭찬하셨어요. 내가 천국의 열쇠를 네게 줄 텐데 네가 땅에서 풀면 천국에서 하늘에서도 풀리고 막 이렇게 했어요. 근데 그 말씀 다음에 예수님께서 나는 이제 그, 내가 그리스도인데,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데 내가 이제 십자가를 지러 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때 처음 이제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깜짝 놀라서 안 된다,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다. 어떻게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진단 말이냐. 주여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께서 아주 단호하게 사탄아 뒤로 물러가라 이렇게 딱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하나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이제 앞으로 그 받으시는 시험, 시험에 대해서 다음 시간부터 예수님 받으신 시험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 그 내용들을 보면은 마귀가 하는 이제 전제가 주로 이런 거예요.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면 이렇게 해봐라. 뭐 이렇게 이제 하죠. 그래서 그러한 그, 그 문장을 다시 역으로 해석을 하면, 아, 육신으로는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돌로 떡을 만들어야 되는데 보통 육신을 가진 사람은 그렇게 못 하잖아요. 그러면 육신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도 안 죽는다? 뭐 이렇게 또 이제 유혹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 베드로에게 하나님께서 사탄, 예수님께서 사탄이라고 책망하신 것과 예수님 받으신 시험을 이렇게 조합해서 보면은 마귀는 어떤 존재냐 이렇게 했을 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부인하는 자, 그러니까 그 요한 사도는 그랬죠. 예수가 육신, 어, 육신으로 오신 예수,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부인하는 자는 다 적그리스도다, 이렇게 얘기를 에, 했듯이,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사람들이 생각할 때 하나님의 아들이 어떻게 십자가를 지느냐, 하나님의 아들이 어떻게 어, 죽임을 당할 수 있느냐, 그리고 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 인간의 육신보다 더 대단한 존재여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그 기독교인의 그런 말이 있죠. 우리는 예수님과 달리 우리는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되려고 노력하는 것이지 우리가 예수님과 똑같지는 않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어떤 그 우리가 예수님과 같은 정체성을 가진다는 것에 대해서 감히 도전하지 못하는 이유는 내가 물 위를 걸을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걷는 걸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신 게 아니라 어, 물과 성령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걸 보여주신 분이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면 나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고, 그러니까 이 어, 세상의 가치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이 육신이 이 육신을 가진 삶으로 저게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일 수 있을까? 내 삶이 어떻게 하나님 아들의 삶일 수 있을까라고 의심하게 하는 것, 그게 다 마귀예요. 마귀가 뭐 괜히 육신을 병들게 하고 육신을 힘들게 하고 뭐 사업을 망하게 하고 하는 그게 마귀가 아니고, 그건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세상에 있을 수밖에 없는 일이에요. 그냥 그거는 사회 구조상 생기는 일이지. 그, 그리고 또 육신이라는 존재가 이렇게 노화되고 뭐 열화되면서 이제 늙으면 점점 힘이 없고 무력해지는 존재이기 때문에, 소비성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 마귀가 시험을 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마귀의 시험은 딱 하나입니다. 우리가 이 육신을 가진 어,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느냐, 내가 예수님과 같은 정체성을 가진 존재냐, 이것에 대해서 의심하게 하는 거, 이게 마귀의 시험이에요. 그래서 이걸 이기지 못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전부 다 요즘도 보면은 어, 사람은 예수님과 다르다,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처럼 죄가 없을 수 있느냐, 그렇게 얘기를 하고, 뭐 기도할 때마다 회개를 한다거나 이렇게 하는 거, 그리고 막 세상에서 성공하는 게 하나님께 영광이다, 이렇게 믿고 있는 거. 그, 그 말은 되게 좋은 말 같은데, 그러면 그러니까 어, 낮아지는 것은 하나님의 어떤 저주다, 이렇게 역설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아들로 거듭나서 뭐 십자가를 진다거나 뭐 사도들처럼 핍박을 받아서 죽임을 당한다거나 이런 사람들은 절대 그 하나님 영광하고 무관한 거예요. 세상에서 성공하는 게 하나님께 영광이다, 이런 식으로 말하려면 사도들과 예수님의 십자가를 전면적으로 부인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 속에 그냥 사람들이 뭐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태연하게 살고 있는 이 자체가 마귀의 시험인 거예요. 그게 마귀의 시험이지, 우리가 뭐 그냥 살면서 겪는 어려움은 그건 인생이 누구나 겪는 거예요. 사도들이 걸어 다닐 때 발이 안 아팠겠습니까? 다 발 아픈 거예요. 멀리 다닐 때 배 안 고팠겠습니까? 그 사도 바울도 뭐 좀 부족하니까 헌금을 내게로 좀 보내라 뭐 이런 편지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clears throat> 우리가 좀 오해하면 안 돼요. 그래서 오히려 어, 마귀의 시험은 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그리고 나도 예수님과 똑같은 존재라는 것을, 그리고 인생에 있어서 뭔가 어, 이제 어려움을 겪는 것이 마귀의 시험이 아니라 그건 그냥 어, 육신의 일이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는 것. 그래서 그런 일을 겪으면 하나님 앞에 내가 벌을 받고 있구나, 내가 뭐 하나님께 잘못했느냐, 이런 식으로 생각하게 하는 것. 그게 마귀의 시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마귀, 우리가 겪는 일들을 아, 뭔가 어려움이 겪을 때 마귀가 나를 시험한다 이렇게 말할 것이 아니라, 내가 베드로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는 것을 부인하고 있다거나, 내가 나라는 한 인간이 예수님과 동일한 정체성을 가진 존재로서 예수님처럼 죄도 없고 흠도 없는 그런 존재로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의심을 가지고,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내가 오늘도 거짓말 했는데 뭐 이런 식의 어떤 그걸 가지고 유혹을 늘 받는 것, 그게 마귀의 시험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이 마귀의 시험에 대해서 알아봤고, 어, 다음 시간부터 한 뭐 몇 차례 동안은 이 주기도문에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했는데, 그 시험이 이 주기도문이라는 게 하늘의 뜻이 내게 이루어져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 거듭나는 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것에 대해서 의심을 가지게 하는 게 시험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주기도문 하나님께 기도할 때 내가 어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님과 동일한 정체성을 가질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의심을 가지지 않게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라는 뜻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그걸 우리가 알고 주기도문과 또 우리가 뭐 시험에 대해서 어려운 일을 겪을 때 이게 하나님의 시험이냐 마귀의 시험이냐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 좀 바른 가치관이 형성되면 신앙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시험에 대해서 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